학교에서 재밌게 놀아.
선생님, 오늘 저 늦지 않게 탔어요.
안녕하세요. AI SUHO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AI 동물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 AI 이미지를 만들어서 일관성 있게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hisk에서 캐릭터를 생성하고 나노 바나나를 통해서 옷을 갈아입힐 수가 있고요. 이미지가 다 만들어졌다면 비오 쓰리에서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 엔진에 접속해서 위스크 사이트 접속할게요. 핑크색 아이콘 누르시고 첫 번째 위스크 클릭하신 다음에 구글 아이디 간편 로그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프롬프트 창에다가 생각나는 대로 써볼게요. 프롬프트를. 이미지가 나왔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비숑 강아지가 아니네요. 얼굴이 둥그렇게 미용한 비숑이 나왔으면 좋았는데 나오지가 않아서 이미지를 한번 제가 검색한 다음에 프롬프트를 수정해서 비숑 강아지를 다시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프롬프트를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여러분들도 제가 만든 프롬프트 쓰셔도 되고 조금 변형시켜 가지고 이미지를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고요. 첫 번째 이미지가 마음에 들어서 저는 이 사진을 한 번 더 학습을 시키고 두 번째 나오는 사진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보다 두 번째 사진이 더 자연스럽게 나왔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하고 이 이미지에다가 제가 사전에 저장한 이미지를 불러와서 옷을 입히도록 할게요. 제미나이에 접속해서 이미지 생성으로 바꾸고 강아지 사진과 강아지에게 입힐 옷을 각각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불러왔다면 프롬프트를 써야겠죠. 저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전송 버튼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나노 바나나 프로 버전으로 만들고 있고요. 이미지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제가 원하던 이미지가 잘 나온 것 같아요. 강아지 이미지는 잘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유치원 공간에 이 강아지를 자연스럽게 합성시켜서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하단에 프롬프트를 작성하시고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고요. 제가 원했던 이미지가 나온 것 같아서 두 번째 사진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제미나이에 접속해서 피사체와 장소를 불러와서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이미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고요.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볼게요. 강아지가 장소에 합성이 되었지만 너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스케일을 맞춰달라고 다시 전송을 했는데요. 아쉽게도 제가 원했던 이미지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러 번 작업을 했음에도 원하는 이미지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믹스보드 사이트에서 작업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 엔진에 믹스보드 검색하시고 이 부분 클릭해서 New Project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버튼을 눌러서 이미지를 각각 불러오시면 되겠고요. 저는 프롬프트를 이렇게 써볼게요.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고요. 이미지가 나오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강아지가 교실 안에 자연스럽게 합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이 일 대일 비율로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십육 대 구 비율로 만들어 볼게요. 그럼 첫 번째 사진을 십육 대 구 비율로 배치를 해두고 두 번째 사진은 일 대일 사진 두고 똑같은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이번에는 어떤 식으로 나온지 볼게요. 이번에는 십육 대 구 비율로 자연스럽게 이미지가 생성되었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친구들 강아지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서 밑에 하단에 프롬프트를 이번에는 이렇게 써볼게요. 이미지가 생성되고 있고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가 나왔죠? 자연스럽게 이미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미지를 저장하셨다면 이번에는 Flow 사이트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프로젝트 누르시고 텍스트 동영상 변환을 누르시고 프레임 동영상 변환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지를 불러오신 다음에 이미지가 불러와졌다면 프롬프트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송 버튼을 눌렀고요. 이미지가 비디오로 변환되고 있습니다. 비디오가 다 만들어지면 비디오를 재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수의 객체일 때 인물 또는 캐릭터를 지정해서 역할 분담을 명확하게 프롬프트를 작성해야 합니다.
선생님, 오늘 친구들 다 왔어요. 수업 언제 해요?
비디오가 마음에 드시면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디오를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저장하도록 할게요. 저는 사전에 비디오를 네 개를 만들었고요. 십자가 버튼 눌러서 타임라인 쪽으로 내렸습니다. 순서를 스토리 있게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를 다 바꿨다면 자를 부분이 있으면 자르시면 되는데요. 단축키 컨트롤 B를 누르시면 필요 없는 부분을 걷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 강아지가 짖는 소리가 나면 좋을 것 같아서 픽사베이 사이트에서 강아지가 짖는 소리 다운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픽사베이 사이트 접속하셨다면 검색창에다가 음향 효과를 바꾸시고 강아지라고 입력하시면 마음에 드는 음향 효과를 찾으신 다음에 무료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서 재밌게 놀아.
선생님, 오늘 저 늦지 않게 탔어요.
오늘 위스크 사이트에서 캐릭터를 생성한 다음에 나노 바나나에서 일관성 있게 옷을 입혀봤는데요. 이미지를 생성을 했다면 비디오를 만들어서 캡컷에서 이어붙이기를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무료 에이아이 툴을 가지고 이미지를 비디오로 변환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